2대1 이겨줘야 멋있만 하면은
네.
낚시로! 게임 안 끝나서 어떡해요?
다시 들어가야죠. <laughs> 아니 넥서스 안 쳤나 이거를? 설마? 아 끝났.
아, 되네요. 예. 저 잠깐만 하나만 봐도 되나요?
네, 보세요.
예, 뭐 볼지 알죠?
전 눈 감을까요 그냥?
예, 눈 한번 감아주세요.
Oh shit.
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리신으로 챌린지 600점까지.
여러분, 짜룽 유튜브 많이 봐주세요.
<laughs> 아니.
잘하시는 모습은 여기서 보세요. <laughs>
아니, 진짜 기회를 한 번만 주세요.
잘해봅시다 우리.
언니 그러면 진짜 그냥 뭐 멘트 욕심도 없고 진지하게 미드 리신.
예. 예. 오케이, 진지하게 120% 리신.
진지하게. 네, 진짜로.
마하그리드?
모르겠어요. 혼님 영어 잘, 네, 토익 잘하시나요, 혼님?
아, 영상엔 안 나오네. 저요? 한 번도 본 적 없는데요?
네, 저도요.
<laughs> 제가 토익은 안 봤지만 미국에 거주했었어요.
<laughs> 네. 아, 진짜요?
토탈 2주 정도?
거주가 아니고 여행 가신 건가요?
거주라 생각하면 거주인데 여행이라 생각하면 여행이죠. 생각의 차이 아닐까요? 자, 보세요.
왜가?
전세계 일주일 떠난다 생각해봐요.
네.
전세계 일주일 가면 거의 한 1년 가잖아요. 근데 그건 여행이라 부르죠.
그쵸?
근데 어학연수를 1년 가요. 그럼 살다 왔다고 하죠.
그러네요.
생각하기 나름인 겁니다.
야, 형님 그러면 이번 초대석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망했어요.
<laughs>
<laughs> 이분 그분 아니에요?
이분 좀 유명하신 분.
그죠?
네. 오? 오, 뭐?
솔랭.
듀오 없이?
네.
와, 이즈리얼 그거 완전 신들렸는데요?
원딜만.
와, 오늘 그냥 다 캐리인데요? 누구 보고 배우셨대?
수많은 장인분들이죠. 이렇게.
저 원래 원딜로 시즌4 때 이제 챌린저 달았었어요.
뭐야, 원래 원딜이었어요? 우와!
원딜로.
뭐야, 충격적인 과거네요?
네. 그때 이거 초대석 때 말씀드렸는데?
기억 안 나요.
그럴 것 같아요. 한번 그러니까 잘해볼게요.
일반 가서?
엄청.
오케이.
엄청 잘해볼게요.
미드 리신 그럼 제대로 알려주세요.
네.
미드 리신 통합니까 지금?
LCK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미드 리신 자체가?
네. 라고 말하는 순간
아, 이거 미드 어떻게 잡나요? 이거 미드 어떻게 잡아요?
이거는 일단 피지컬로 일단 눌러야 돼. 처음은. 잡았죠?
아, 이러면 이겼네.
누구보다 빨랐죠?
좋다.
야 이씨!
페이커님, 뒤지실래요?
정글인가?
아하하하 라고 할 뻔.
네.
오케이!
허리를 왜 풀어요? 왜 풀어?
게임할 때 허리가 제일 중요한 거 몰라요, 언니?
아니.
뭐야? 아, 언니 이거 일어서시니까 다치됐잖아요.
아, 젠장. 야!
과연 상대팀 티어는요?
다이아 1, 다이아 2. 일단 상대 미드 뭐죠? 이렐리아 같아요. 그쵸?
그죠.
이렐리아. 뭐 이렐리아 정도는 뭐 그냥 롱소 도란 반지 정도로 뒤지게 팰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미드 리신 요즘에 이제 대회도 많이 나온다고 해요. 맞죠?
그쵸?
배울 점이 많지 않을까.
1레벨은 이렐리아가 Q가 스택이 쌓이는 게 쉽잖아요.
그죠? 또 이번에 rework 됐잖아요.
네, 교전하기 초반에 좋아가지고 이렐리아가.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바꿨네.
아니 내가 그렇게 무섭나?
이거 근데 사이온이면 좀 힘들지 않나.
사이온이면 이거 2를 찍고 그냥 라인 푸시를 빠르게 해볼게요.
이가 엄청 셌잖아요.
네.
그래서 3리신 썼잖아요.
네네.
미드 리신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지금?
야, 리신 자체가 초반 교전도 좋고 라인 주도권도 가지면은 2대2 되게 좋거든요.
아, 피흡도 좋고, 예, 호응도 나쁘진 않잖아요.
정글러들이 좀 많이 편해져요 이게. 그쵸, 허용도 좋고.
라인 뭐 빨리 밀어넣고 뭐 이런 것도 있고.
그쵸, 상대 정글 뭐 체크한다든지. 레드 있는지 확인만 해볼게요.
야루.
레드 살아있고 여기에 있다는 거죠. 그브 여기 3캠 후에 레드 갈 것 같아요.
야, 이런 것도 체크해주고.
네, 라인 이렇게까지 밀어놓고 여기서 이제 귀한 타이밍 잡으면은 이제 저는 아래쪽 주도권 잡아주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 시야를 안 보여줬으니까.
네. 네네.
그러면 여기 바위게나 bottom dive 압박 이렇게 같이 느낄 수 있어요 상대가. 근데 이렇게 집탐 잡아버리면 얘는 라인 리신 어디 갔지? 하면서 어떻게도 못하고 이러게만 있잖아요.
애매하네요. 이거 스킬은 모선만 가요?
스킬은 Q선마. E가 너프 돼가지고 선마 해봤자 그렇게 큰 메리트가 Q보다 없어요.
이거, 예.
사이온이 텔이다 보니까 어차피 제가 프리징 하면은 tel 타고 또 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럴 바에 라인 밀고 정글 따라다니거나 그브 커버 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브를 커버 쳐준다는 게 그브가 가는 곳을 따라다니면서 괴롭혀주는 거예요. 아니면 봇 다이브 이렇게 같이 해도 돼요. 사이온 tel 있으니까 이거 말해주고
가고, 맞췄고,
침착하게. 오케이.
아, 깔끔했네요. 어시.
네, 이거 앞에서부터 잘 막아줘야 되거든요.
예.
얘한테 점화 빨리 걸어줘요, 이렐리아한테.
아, 못 잡았다. 피흡 때문에. 그냥 들어.
오케이, 잡고 좀 천천히 해봅시다.
오! 자, 천천히 천천히.
모르가나 Q는 피해야 되고.
전면 있고.
오케이.
그렇지. Q 남았죠?
아, 내가 맞아줬다. 이렐 맞춤.
일부러 맞아준 거예요? 오!
이렇게.
야, 그래도 아프. 어? 이거, 아, 다이애나 살았으면 괜찮았는데.
아, 네. 아쉽다. 여기 3대1이었는데 이거.
그니까요.
아이고, 아.
아, 그거가 너무 냥냥하게 먹어버리네.
이거 3대1이었는데 그거 하나한테 이렇게 되네.
그거가 약간 날먹하기 좋은 구조였어요. 그래서 미드리신은 뭐 가나요? 템을? 선혈 가나요?
무적 선혈이 그냥 one man이에요. One man.
원툴.
One tool.
원맨은 이제 한 남자. 한
또 이 리신의 장점이 뭡니까? 라인 클리어.
<laughs>
어!
싼다 그냥. <laughs>
<laughs> 너무 행복해.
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지금 미드 리신이 엄청난 거죠.
이 라인 클리어도 있고 주도권 잡기가 좋아요.
예. 그러니까 최근에 키아나라든지 뭐 이렇게 로밍 챔피언들이 엄청 많았잖아요.
네.
근데 이런 애들이 일단 주도권을 갖고 있는 이유가 라인을 빨리 민다는 거잖아요.
그쳐요.
근데 얘가 엄청나네. 심지어 no cost.
맞아요.
맞죠? 다 잡았는데?
음파 아꼈다가 여기.
그렇지. 그브가 이제 지금 맛있죠.
네, 그분 맛있는 애라서 이것도 음파 방어 돌면 잡아요.
방어 있죠? 네, 방어 있죠.
방어 아껴놨다가, 근데 이거 Q만 맞춰도 잡겠다.
양어때. 깔끔하네.
요 정도. 뭐?
<laughs> 본인 유행어 나올 줄 알았는데.
섹시!
쌌다.
쌌다 베이비. 오케이.
예.
그리고 또 이게 라인전 할 때 팁이 있는데 그 Q 다음 원래 W 선마거든요.
예. 네.
근데 E를 하나만 더 찍어주면 좋아요.
왜요?
이게 하나만 더 찍으면 E랑 선혈 포식자를 썼을 때 마법사 미니언이 한 방에 클리어가 다 돼요.
맞네.
이거 용인 것 같은데? 드래곤 같아요. 맞죠? 용이죠?
오, 역시 정글러의 피가 흐르니까
그쵸. 또 이 유지력도 좋다 보니까 상대 이렇게 딜교 넣어도,
피흡이 있잖아요. 아이고, 이건 못 살려요.
아이고, 이거 이 잡았다.
잡았다고요? 어?
선혈로 흡피흡하고.
어? 어?
어우, 뭐야?
<laughs> 예, 예.
깜짝아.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깜짝아.
역시 리신 1위 출신 맞습니다.
근데 뭐 이 정도는 해줘야 아직은 기본 정도. 겸손해야 됩니다. 아직 뭐 많이 안 보여줬습니다. 못 보여드렸습니다 아직. 그리고 지금 좀 잘 풀렸잖아요 많이.
예.
그래서 원래 안정성이 스테락이 훨씬 좋아요. 근데 칠흑 양날도끼.
아, 이걸 갈 거예요?
네, 캐리력도 높아지고 스킬 가속 때문에 훨씬 핑퐁하기도 좋거든요.
그죠.
네. 상대 무리했죠. 브라움 단단해서 잘 버팁니다. 좋아요. 상대 뒷라인 노려줄게요.
방무 지렸다. 와, 선혈하면서 버텨주고.
음파 여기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아이고, 미니언을 잡아버렸네.
미니언. 네.
어? 어?
그냥 와드 방어 쓸걸.
아,
잡아줄 줄 알고.
까비. 일단 양날도끼 떴고. 와, 이거 아니 12분에 투코어예요.
이제 이런 판들은 제가 캐리력이 높기 때문에 훨씬 집중해서 잘해야 돼요.
그러니까 미드 리신을 할 때 그럼 중요점은 그거네요. 원래 이게 정글 리신을 하면 우리 팀을 supporting 해준다는 느낌이 강하잖아요.
네, 맞아요.
각을 만들어준다. 근데 이건 내가 각을 만들어서 그냥 킬을 딴다.
그쵸.
아니면 포탑을 부순다.
미드에서 강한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키아나 하듯이 하면 되네요.
그쵸?
이런 애들, 그런 애들처럼.
바로 한번.
아이고, 썰렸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난이도 자체는 게임이 좀 높아진 느낌?
많이 높아졌어요.
예.
이거 11렙 찍고 싸워봅시다. 혹시 모르니까.
어차피 부서질 포탑이었죠.
네, 어차피 못 막았어요. 여기서 내가 덤이냐 아니면 저기서 귀환타냐 그건데.
오? 이걸 어떻게 맞춘 거야?
이거 날아가면 안 돼요. 이 빠지고 안 멈추네. 슬로우 먼저 넣고 테론다.
아, 이거는
네. 아,
어? 계속 버티네요 근데? 뭐야?
이렇게 얘만 잡고.
<laughs> 뭐야?
그래, 굳이 욕심 안 부려도 돼요.
왜 잡혀? 와, 상대도 놀란 거 같은데?
그러니까 자기도 죽을 줄 몰랐을걸요?
그죠?
혹시 모르니까 상대방 항상 존중해줘야 돼요.
상대를 존중한다는 게 뭔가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플레이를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네, 그쵸.
아, 내가 얕잡아 보면 안 되네.
상대를 과소평가하면 안 돼요.
야, 다르다.
이거는 이렐리아가 욕심을 좀 부렸죠.
예.
네.
내 거야!
아이고.
어? 자, 이거 그거 엄청 잘 컸죠? 이건 힘들지 않을까.
네.
근데 상대도 빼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사이온 왔다. 근데 막 이게 주랭랑 치는 이런 플레이는 안 하네요.
이게 제가 전투에 특화되겠다 보니까 캐릭터가 굳이 안 빼도 뭔가 좀 각이 많이 나와서.
미치겠다. 와. <laughs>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까비 까비 까비.
아깝다.
근데 못 맞춰도 이러네. 어? 잡았네?
이렇게
<laughs> 무슨 일이야 이게.
대포까지 여기 먹어줍시다.
제가 그만 섹시하라 했죠.
자, 지금 섹시해요?
그만 섹시해.
바로 스테락.
오케이, 안정성 더 해주는 거죠?
네, 그쵸.
네.
이제 제가 여기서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게 되게 많아요. 상대방한테 압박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뭐 이런 거 계속 해줘서 스킬을 빼줘가지고 상대방 poking을 못하게끔.
어차피 난 유지력이 좋으니까.
그쵸? 옆에서 자리 잡아주고 각 보이면 그냥 당구 노려봅시다. 아깝고
까비? 근데
애초에 그냥 배달하려는 목적이었어요.
예.
타워 깨줘야 되는데 내가 포탑 맞아줄게. 스테락 있으니까
와, 버티면서.
피해주고
어?
여기까지.
이 남자 뭐야? <laughs> 이 남자
뭐 이 정도 해주면 이제 미드리신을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야, 이거 이번 판 헤드셋 안 빼니까 그냥 진심 펀치네요.
말했잖아요.
진짜 무섭다. 이 남자 무섭다.
왜 뺐어야 되긴 했다. 근데 블루 먹고 한번 싸워봐야겠다. 오!
뭐야, 언제 왔어? 난 블루 먹어?
블루 빨리 먹고 빨리 빼야 돼. 사이온 궁 맞을 수 있으니까 살짝 옆으로 빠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왜 날! 아니!
어? 어?
선혈 1초인데?
어? 아!
아, 선혈 1초인데. 아니, 루시안! 아니, 아, 근데 제가 이거 루시안이 저 안 날렸으면 제가 그 그브 원콤 내고 시작했을 거거든요.
예. 그죠.
네.
루시아님, 어디 사세요?
아니 근데 예?
서울이요? 어? 나돈데?
<laughs> 지금 왔으니까
네.
3대 몇 침?
중요하죠. 3대 몇 치는지가.
<laughs> 아니 그분도 아니시고 3대 100을 치시네. 캐리 할게. 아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이 캐리 할게보다는 이런 말이 더.
겸손하네요. 역시 또 겸손의 아이콘.
아이고!
어?
괜찮아, 헤르메스예요.
아, 오케이. 두 번이나 됐네요. 근데 강인함 수치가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오른쪽.
어? 야, 직진이었는데 방금.
여기 그브 여기잖아요.
하나, 둘, 셋.
살짝 여기 사이온이 있기 때문에 살짝 뺐다가 여기
뭐야?
그냥 죽여버려요.
뭐냐고!
이거는 루시안한테 양보하면서 이렇게 Q로 막
뭐냐고!
갈게요. 그냥 알아서 끄세요, 손님. 이런 거를 사자성어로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존나 이지.
네. 딜량 한번 볼까요? 뭐 볼 것도 없긴 한데.
그냥 아, 여기 무조건 1등이에요.
네. 압도적이다, 압도적이야. 네. 자, 오늘 짜룽님 저희 오늘 두 편인데 귀여운 모습과 멋진 모습 둘 다 보여줬어요.
네. 네. 완전 상반됐죠, 진짜.
네.
형님, 제가 한마디만 해도 됩니까?
예. 예, 예.
아까 그 연기라면 믿을 거예요? 첫판? 연기라면 믿을 거예요?
아니요.
그쵸. 아니었으니까요.
<laughs>
<laughs> 아니었으니까요. 네.
하지만 이렇게 잘한다. 어디서 볼 수 있나요?
당연히 테스터훈 유튜브.
<laughs> 뭔 소리? 여러분 짜튜브.
네, 짜룽 유튜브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
<laughs> 예, 많이 가주시고 여러분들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여기서 컷. 와우! 훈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훈모노 2단계는 영상 내 닉네임을 박제해준다고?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